종아리가 퉁퉁 붓는 분들, 얼굴이 잘 붓고 손발이 붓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탁월한 혈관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 얼마나 혈관을 잘 개선시키는지 눈의 혈관도 강화시키고 간 기능까지 챙겨주는 놀라운 영양제 성분, 바로 병풀이라는 게 있습니다. 센텔라 아시아티카 또는 고투콜라라고 불리는 성분인데요. 혈관의 내피 기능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우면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부종을 빼주고 혈액순환을 돕고 뇌혈관, 눈혈관, 간에 있는 혈관의 기능을 강화시키면서 건강을 챙겨주는 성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병풀, 병을 낫게 하는 풀, 호랑이 풀이라고 불리웠습니다. 호랑이가 몸을 비벼서 낫게 하는 풀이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치료를 하는 풀인데요. 요즘에는 한국 화장품에 시카나 마데카 크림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재생해주는 성분으로 들어가 있어요. 혈관을 재생시키고 상처도 재생시키거든요. 대표적인 제품 말씀드릴게요. 이거 먹으면 붓기가 쫙 빠질 수 있습니다. 가성비로는 히말라야 유기농 고투콜라, 품질 좋은 거는 피크노제놀과 함께 들어가 있는 라이프 익스텐션 아테리얼 프로텍트, 이거 그냥 고르셔서 하루에 하나 또는 두 알 드시면은 붓기가 쫙 빠지고 혈관 건강까지, 눈과 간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